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신약을 읽다 육십칠 강 시간으로 주제는 가르침 시대 제삼 부입니다. 히브리서 유대인, 그러니까 히브리 그리스도인에게 쓴 편지, 주후 육십오 년경. 히브리서 저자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되었는데 사람들은 이를 하나님의 천사를 통해 이루어진 것으로 이해했다는 사실을 상기시킵니다. 저자는 따라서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통해 말씀하신 그 절정의 말씀에 무심한 자는 아무도 안전하지 못할 것이라는 점을 암시합니다. 둘째, 저자는 시편 팔 편에 나타나는 것처럼 예수님을 인류의 겸손한 대표자로 제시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시에 인류에게 독특한 지위를 주셨습니다. 즉, 영광과 존귀의 관을 씌우시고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통치하는 권세를 주신 것입니다. 저자는 인간에게 주어진 이 존귀한 지위를 상기하며 인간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이지만 만물이 그 아래 복종하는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쓴 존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히브리서 저자는 우리의 시선을 돌려 성육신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님을 보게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이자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도록 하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믿는 자들은 우리가 고백하는 구원의 주이시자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 시선을 고정해야 합니다. 셋째, 저자는 시편 구십오 편에서 인용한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이라는 핵심 구절로 하나님의 백성에게 약속된 안식을 탐구합니다. 그는 듣는 자들에게 출애굽 세대가 광야에서 멸절된 것은 그들의 믿음이 부족했기 때문이라는 점을 일깨웁니다. 그는 듣는 자들에게 조심하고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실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고 권합니다.
믿는 자들은 그리스도의 안식에 들어가도록 힘써야 하는데 그 이유는 살아있고 활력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신앙 고백이 진실한지를 드러낼 것이기 때문입니다. 넷째, 저자는 시편 백십 편의 말씀을 기준으로 그리스도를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으로 해석합니다. 그리스도는 하늘 성소에서 영원한 대제사장직을 담당하시는데 이 땅의 성전은 그 모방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곳에서 자신을 단번에 자기를 드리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죄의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보좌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믿는 자들은 그들이 신앙에서 떨어져 나갈 수도 있다는 영적인 위험에 대해 경고를 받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실제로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비록 글쓴이는 엄중한 경고를 하고 있지만 믿는 자들이 자신의 말을 들을 것을 확신합니다. 그리스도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시기 때문에 그들은 변함이 없을 것입니다. 다섯째, 저자는 그리스도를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에서 약속된 새 언약의 중보자로 드러냅니다. 우리는 구약을 연구하면서 옛 언약이라는 모세 언약 아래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순종하지 않은 결과 포로 생활이라는 심판을 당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보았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파기해버린 동물의 피를 흘리는 옛 언약과 같지 않은 새 언약을 세우실, 문자적으로는 자르다 뜻입니다. 새 언약을 세우실 미래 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분의 피는 영원한 구속을 확증하고 우리의 양심을 정결하게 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합니다. 그리스도의 대속 죽음으로 더 이상 레위기의 율법에 따른 희생 제사가 필요 없는 새 언약이 발효됩니다. 그리스도는 단번에 자신을 드리심으로 우리의 용서와 성화를 확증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는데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인 것입니다. 저자는 믿는 자들에게 다시 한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을 것을 권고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는 자들에게는 심판이라는 두려운 미래만이 있을 뿐입니다. 여섯째, 저자는 하박국서 이 장을 통해 믿음을 지키시는 궁극적인 본으로 예수님을 추앙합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움츠러들지 말고 오히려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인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저자는 아벨, 에녹, 노아, 아브람, 사라, 이삭, 야곱, 모세, 여호수아 사사들과 선지자들과 같은 예들에서 구약을 포괄하는 한 가지 관점을 제시합니다. 이 강력한 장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하신 것을 지키는 믿음을 일으키기 위해 성경의 거대한 서사를 논합니다. 믿는 자들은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 앞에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이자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분을 바라봅니다. 일곱째, 저자는 예수의 본을 사용하여 그들이 당하는 박해와 적개심을 잠언 삼 장에 나오는 아들됨의 증거로 해석합니다. 실제로 고난은 우리 하늘 아버지가 마침내 큰 상급을 주시기 위해 우리를 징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는 자신이 사랑하는 자들을 훈련하고 징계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십니다. 고통스럽지만 하나님의 징계는 훈련받는 자들에게 의와 평강의 열매를 줍니다. 하나님의 현현, 즉 자신을 드러내신 절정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전해졌습니다. 그의 음성을 들은 자는 절대로 돌아설 수 없습니다. 글쓴이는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임하는 새로운 현실을 숭고하게 묘사합니다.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이 영광스러운 소망을 보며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기 아들로 우리에게 삼가 말씀하시는 일을 거역하지 말아야 합니다. 저자는 믿는 자들에게 하늘에서 직접 임한 말씀을 거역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상기시킵니다.
편지는 마지막 권면과 경고 뒤에 개인적인 문안으로 끝납니다. 연대표 지도의 히브리서 요약문은 그리스도가 만물보다 우월하시다이고 핵심 구절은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절정은 그리스도 안에서 전해졌습니다. 아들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된 마지막을 엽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천사들보다 높은 보좌에 앉으십니다. 그리스도는 참된 인류를 대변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약속된 안식을 보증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대제사장으로서 중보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피로 새 언약을 중재하십니다. 예수님은 앞서서 굴하지 않는 믿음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과 높임 받으심은 영광으로 향하는 길을 드러냅니다. 아무도 그와 무관하게 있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이 시간에 히브리서, 그러니까 유대인, 히브리 그리스도인에게 쓴 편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